안녕하세요, 삼총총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뭘 알려드리려고 왔냐면, 어, 천 명이 넘는 시청, 어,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들이 수익을 어떻게 정산을 받는지 지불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가지 은행들이 있는데 그 애드센스 계정에 들어가면 그 지불 방법이라고 이제 백 달러의 수익이 넘어가면은 지급받을 지불 그 정보를 입력해라고 하는 란이 있는데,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해가지고 빨리 정산을 못 받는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혹시나 저처럼 잘 모르는 분이 있을까봐 알려드리려고 왔어요. 일단 수수료에 관해서는 삼백 불 이하의 어, 금액의 수수료를 면제받는 은행은, 어, 이게 보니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에스씨제일은행이 제일 괜찮네요. 저는 몰랐는데 삼백 달러 이하인 경우는 수수료가 영 원이네요. 하지만 저는, 어, 다른 수수료가 뭐 백 불 이상의 만 원을 부과하고 있기 때문에, 아, 이하에도 만 원을 부과하나요? 아니지. 백 불 이상의 지급액을 받을 건데 만 원이 이상 넘어가게 되니까, 아, 십만 원이 넘어가니까 그런 거에서는 일반적인 수수료가 만 원을 떼가는 거죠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지고 오는 금액만 만 원입니다. 그런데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카카오뱅크에서 오천 원에, 어, 수수료를 받고 백 불 이상 뭐 어느 정도 금액에 대해서 뭐 수수료를 작게 부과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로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, 음, 구글이 생각보다 친절한 건 뭐냐면, 자, 지급을 하면은 이렇게 메일이 날라오게 되어 있고요. 지급이 안 됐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지급액이 미처리됐다. 저는 이십이일 날 지급액이 있다고 여기 나와 있는데 이게 한참 안 들어와 가지고 은행에 문의를 했더니 한번 결제 정보를 변경해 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변경을 했더니 바로 변경되었습니다 하고 메일이 오고, 그 다음에 지급액이 미처리됐다고 메일이 온 다음에 다시 지급했다는 메일이 왔어요. 구글이 생각보다 굉장히 여기 관해서는 친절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카카오뱅크로 금액을